용과 같은 전사는 그들 한가운데로 다가가서 지체 없이 단단히 매어져 있는 혁대에서 화살을 뽑았고 화살이 뽑히자 예리한 미늘들이 뒤로 구부러졌다. 이어서 마카온은 번쩍이는 혁대와 그 아래에 앞치마와 놋가장이가 공들여 만든 동판 베띠를 풀었다. 그리하여 날카로운 화살이 꽂혀 있던 상처가 드러나자 피를 빨아내고 그 위에 고통을 멎게 하는 약을 솜씨 있게 붙이니 이것은 전에 케이론이 그의 아버지에게 호의해서 준 것이었다. 그들이 목청 좋은 메넬라오스를 보살피는 동안 방패를 든 트로이아인들의 대열들이 다가왔다. 그래서 그들도 다시 무구들을 입고 전의를 가다듬었다. 그대는 이때 고귀한 아가멤논이 졸거나 몸을 사리거나 싸울 의욕을 상실하기는커녕 남자의 영광을 높여주는 전투를 열망하고 있음을 보았으리라. 아가멤논은 자신의 말들과 청동으로 장식된 전차 곁을 떠났다. 콧김을 뿜는 그의 말들은 시종 에우리메돈이 한쪽에서 붙들고 있었으니 이자는 곧 페이라이오스의 아들인 프톨레마이오스의 아들이었다. 아가멤논은 많은 사람들을 지휘하고 다니느라 사지가 피곤해지면 언제든 말들을 대령하도록 그에게 단단히 일러놓고 자신은 걸어서 전사의 대열 사이를 돌아다녔다. 준말을 모르는 다나오스 백성들 가운데 전의에 넘치는 자들을 볼 때면 그는 가까이 다가가서 이런 말로 격려했다. 아르고스인들이여, 열화와 같은 투지를 늦추지 마시오. 아버지 제우스께서는 결코 거짓말한 자들을 도와주지 않을 것이오. 먼저 맹약을 어기고 해코지한 자들은 그들의 부드러운 살에 독수리의 밥이 될 것이며 그들의 사랑하는 아내들과 어린 자식들은 언젠가 우리가 도시를 함락하는 날 함선들에 실리게 될 것이오. 그러나 누구든 가증스러운 전투에서 물러서는 것이 보이면 그는 성난 말로 꾸짖었다.
뒤에서 활이나 쏘는 아르고스인들이여, 수치스러운 자들이여, 그대들은 부끄럽지도 않은가? 왜 이렇게 멍청히 서 있는가? 넓은 들판을 쏘다니다 지쳐 우두커니 서 있는 가슴속에 투지라고는 전혀 없는 사슴 새끼들처럼 말이오. 꼭 그처럼 그대는 멍청히 서서 싸우려 들지 않는구려. 크로노스의 아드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뻗치시는지 볼 모양으로 훌륭한 고물들의 함선들이 끌어올려져 있는 잿빛 바다의 기슭으로 트로이아인들이 가까이 다가오기만 기다리는 것이오. 이렇게 지휘하며 그는 전사의 대열 사이를 돌아다녔다. 그는 전사의 무리 사이로 돌아가 크레테인들에게로 갔다. 그들은 현명한 이도메네우스를 둘러싸고 무장하고 있었는데 투지가 멧돼지 같은 이도메네우스는 선두 대열에 서 있었고 메리오네스는 후속 대열들을 격려하고 있었다. 그들을 보자 인간들의 왕 아가멤논은 마음이 흐뭇하며 즉시 이도메네우스에게 다정한 말을 건넸다. 이도메네우스여, 전쟁에서나 그 밖의 일에서나 그리고 아르고스인들의 장수들이 원로들을 위하여 희석용 동이에다 반짝이는 포도주의 물을 타는 연회 석상에서나 나는 그대를 준 말을 모든 다나오스 백성들 중에서 가장 존중했소. 다른 장발의 아카이족은 모두 분배된 몫만 마시지만 그대의 잔은 내 잔과 마찬가지로 늘 가득 차 있어 그대는 마음 내킬 때면 언제든 마실 수 있었소. 그러니 그대가 전부터 자부했던 그런 사람으로서 전쟁을 향해 일어서시오. 크레테인들의 지휘자 이도메네우스가 그에게 대답했다. 아트레우스의 아들이여, 나는 처음 약속하고 다짐한 대로 변함없이 그대의 충실한 전우로 남을 것이오. 그러니 그대는 다른 장발의 아카이족을 격려하여 우리가 당장 싸울 수 있도록 하시오. 트로이아인들이 맹약을 파기했으니 말이오. 먼저 맹약을 어기고 해코지했으니 그들에게는 훗날 죽음과 슬픔이 돌아갈 것이오.
이렇게 말하자 아트레우스의 아들은 흐뭇한 마음으로 그곳을 지나갔다. 그는 전사들의 무리 사이를 돌아다니다가 두 아이아스에게로 갔다. 두 사람은 무장하고 있었고 보병들이 구름같이 그들을 따르고 있었다. 마치 염소지기가 망보하는 장소에서 세차게 불어오는 서풍의 입김을 타고 바다 위를 건너오는 검은 구름을 볼 때와 같이 멀리 떨어져 있는 그에게 바다 위를 건너오는 구름은 역청보다 검어 보인다. 이 구름이 큰 회오리바람을 몰고 오는 것을 보고 그는 두려움에 떨며 작은 가축 떼를 동굴 안으로 몰고 간다. 꼭 그처럼 제우스가 양육한 젊은이들의 밀집 대열들이 방패와 창을 곤두세우고 두 아이아스를 따라 살벌한 전쟁을 향해 새카맣게 몰려가고 있었다. 그들을 보자 통치자 아가멤논은 마음이 흐뭇하여 그들을 향해 물 흐르듯 거침없이 말했다. 두 아이아스여, 청동 갑옷을 입은 아르고스인들의 지휘자들이여, 그대들에게는 명령하지 않겠소. 그대들을 격려한다는 것은 어울리지 않는 일이오. 그대들 스스로 힘껏 싸우도록 백성들을 격려하고 있으니 말이오. 아버지 제우스와 아테나와 아폴론이여, 모든 전사들의 가슴속에 저만한 용기가 있으면 좋으련만. 그러면 프리아모스 왕의 도시도 머지않아 포로가 되고 폐허가 되어 우리 손에 굴복하고 말 것을. 이렇게 말하고 그는 그들을 두고 다른 사람에게로 갔다. 그곳에서 그는 필로스인들의 목소리가 낭랑한 웅변가인 네스토르가 전우들을 정렬하며 싸우도록 격려하는 것을 발견했는데 그들은 위대한 펠라곤, 아라스토르, 크로미오스, 통치자 하이몬 그리고 백성들의 목자 비아스를 둘러싸고 있었다. 네스토르는 먼저 말과 전차와 함께 전차병들을 정렬로 나서 후미에 용감한 조병들을 촘촘히 세워 전쟁에 울이 되게 하고 그 중간에 겁쟁이들을 몰아넣어 마음이 내키지 않더라도 어쩔 수 없이 싸우게끔 해놓았다.
네스토르는 먼저 전차병들에게 명령을 내려 그들의 말들을 꼭 붙들어 뒤죽박죽 되지 않게 하라고 일렀다. 누구든 자신의 말 모는 솜씨와 용기를 믿고 혼자 앞으로 달려나가 트로이아인들과 싸우려 하지 말고 뒤로 물러서지도 마시오. 그렇게 하면 그대들이 약해질 것이오. 그러나 자기 전차에서 적의 전차를 공격할 수 있을 때는 누구든 창을 던지시오. 그렇게 싸우는 것이 훨씬 유리하오. 옛날 사람들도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과 기개를 품고 있었기에 많은 백성들, 도시들과 성벽을 함락할 수 있었소.